다시 5번지 명품 별비채, 여기는 202호, 방 2개 욕실 하나, 1억 5천만원. 뷰가 상당합니다. 바로 앞에가 이게 한라 비발디였나? 아파트 단지가 있고 막힌 게 전혀 없습니다. 방 이쪽에 거실이랑 방. 자, 여기부터 <clears throat> 방도 꽤나 큼직해. 이렇게 볼까? 이 정도. 다인도시. 전동식 건조대도 있고, 선반을 해놨네. 세탁기. 이 정도면 꽤나 큰 투룸인데?
잠깐만.
저쪽으로 갈게요. 다른 방. 화장실 크네. 이렇게. 주방. 와, 여기가 바로 앞에 아파트 있고. 당수동 240-5번지 명품 별비채. 여기가 202호 1억 5천만원. 202호, 302호, 402호 다 같고, 그러니까 2호 라인.